여러분, 이 말 혹시 마음속으로만 삼킨 적 있으세요? 이거 아들한테 물어봐야 하나? 딸한테 전화하면 또 귀찮아할까? 괜히 물어봤다가 한 소리 들을까봐. 스마트폰은 손에 있는데 막상 하나 안 되면 사람 부르는 게 더 어렵습니다. 설명해달라고 해도 전화로는 안 되고 문자로는 더 모르겠고 결국엔 이렇게 말하게 되죠. 됐다, 그냥 안 할게. 근데요, 오늘 영상 하나만 보시면 이 말 진짜 안 하셔도 됩니다. 이제는 아들, 딸 말고 24시간 깨어있는 비서가 여러분 손안에 생길 거예요. 말만 하면 짜증 안 내고 눈치 안 주고 몇 번을 물어봐도 똑같이 친절하게 알려주는 비서. 요즘 뉴스에도 자주 나오는 챗GPT입니다. 그거 젊은 사람들 쓰는 거 아니야? 나는 그런 거 못 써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런데요, 60대인 저희 아버지도 지금은 하루도 안 빠지고 쓰고 계시고 있거든요. 왜냐면 이건 공부하는 기계가 아니라 말만 하면 도와주는 비서이기 때문입니다. 카톡 사진 컴퓨터로 옮기는 법, 이 버튼이 무슨 뜻인지, 문자 메시지 예쁘게 쓰는 법 다 됩니다. 게다가 무료고요. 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천천히 정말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. 챗GPT 설치하는 방법, 가입하는 방법, 말로 질문하는 방법, 꼭 조심해야 할 점, 사진 찍어서 묻는 방법, 끝까지 보시고 부모님 핸드폰에 꼭 설치해주세요. 먼저 스마트폰을 손에 들어주세요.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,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, 검색창에 챗GPT 한글로 치셔도 됩니다. 아마 여러 개가 뜰 수 있는데요. 오픈 AI라고 쓰여있는 앱, 이 아이콘 꼭 확인하고 설치해주세요. 다른 비슷한 앱들 많아요. 헷갈리시면 영상 멈추고 아이콘 모양 꼭 보시길 바랍니다. 이제 앱을 열어볼게요. 처음 실행하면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래에 계속 눌러주세요. 회원가입 한 번 더 누릅니다. 여기서 제일 쉬운 방법은 구글로 계속하기, 유튜브 보시거나 댓글 쓰신 적 있으면 이미 계정 있을 거예요. 없으신 분들은 전화번호로 가입, 82는 그대로 두고 본인 번호 입력, 계속 비밀번호는 숫자 12자리만 눌러도 됩니다. 잊어버리기 쉬우니까 종이에 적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문자로 코드가 오면 그 숫자 그대로 입력, 이름, 생년월일 입력하고 동의 체크, 계속. 이제 끝입니다. 한 번만 가입하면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열릴 거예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말 하나 드릴게요. 이 앱은 똑똑하지만 절대 입력하면 안 되는 정보가 있습니다. 주민등록번호, 카드번호, 계좌번호 이런 건 절대 입력하지 마세요. 이것만 지키시면 아주 안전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화면을 보시면 아래쪽에 버튼이 몇 개 보이실 건데요. 글자로 묻기, 마이크 버튼, 사진 버튼. 오늘은 마이크 버튼이 제일 중요합니다. 글자 치기 힘드신 분들 많죠? 그래서 이 기능이 최고예요. 마이크 버튼 누르고 그냥 말씀하세요. 사진 안 돼요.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. 어제 받은 카톡 사진이 갤러리에 안 보여요. 갤럭시 핸드폰이에요. 이렇게만 말해도 순서대로 알려줍니다. 이해가 만약에 안 되잖아요. 또 물어보면 됩니다. 내 파일 앱이 뭐야? 이 화면이 안 보여. 눈치 볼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이런 질문은 조심하셔야 되세요. 어떤 약이 좋아요? 주식 뭐 사요? 로또 번호 알려줘. 이건 사람마다 다르고 틀릴 수도 있거든요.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. 최신 의학 논문 기준으로 알려줘. 출처 있는 정보로 알려줘. 그러면 훨씬 정확해질 겁니다.
말로도 설명하기 어려울 때 있죠? 에어컨 리모컨, 영어 버튼, 경고창. 그럴 땐 사진 버튼 누르고 사진 찍어서 보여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이 버튼이 뭐야? 정말 신기할 정도로 잘 알려줄 겁니다. 이 친구는 정보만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. 축하 메시지 써달라고 해도 되고 편지 써달라고 해도 되고 심심할 때 말동무도 될 겁니다. 혼자 계신 시간에 이렇게 대화만 해도 마음이 훨씬 편해질 겁니다. 정리하자면요, 오늘 내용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말로 물어보세요. 상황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. 개인정보는 절대 입력하지 마세요. 이것만 지키셔도 챗GPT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친절한 비서가 될 거예요. 이제 아들, 딸 부르면서 이거 어떻게 해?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. 여러분 손 안에 항상 깨어있는 비서가 있으니까요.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.